2025년 11월 21일 띠별 운세 쥐 얼굴 쥐띠. 오늘은 판단력이 좋아지고 감정이 차분해지는 흐름입니다. 금전적으로 작은 기회가 들어오는 날이며 가벼운 투자나 문서 정리에 유리합니다. 소 얼굴 소띠. 꾸준함이 복이 되는 하루입니다. 직장에서 맡은 일이 인정받고 원하던 대화를 이끌어내기 좋습니다. 가족과의 작은 갈등만 조심하세요. 호랑이 얼굴 호랑이띠. 기운은 강하지만 주변 조율이 필요합니다. 말 한마디가 영향을 크게 주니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오늘의 키입니다. 토끼 얼굴 토끼띠. 관계운이 좋아지는 날입니다. 직장, 지인, 연애 모두 부드러운 흐름입니다. 새로운 제안이나 만남을 받아들이면 길합니다. 용 얼굴 용띠. 집중력과 추진력이 동시에 살아나는 날입니다. 업무 성과가 높고 재물 흐름도 탄탄합니다. 단, 과욕만 줄이면 완벽합니다. 뱀 뱀띠. 감성이 예리해지고 통찰력이 뛰어납니다. 문서 계약 정리운이 강해 중요한 정리를 하기 좋은 날입니다. 말 얼굴 말띠. 에너지가 강하지만 조심성이 약해질 수 있는 날. 과속 과소비 과한 감정 표현만 주의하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양양띠. 안정이 핵심이 되는 하루입니다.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 계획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. 가족 동료와의 대화에서 도움을 얻습니다. 원숭이 얼굴 원숭이띠. 생각이 많아지는 날입니다. 머리가 복잡해지기 쉬우니 실행은 중요한 것만 선택하세요. 오후로 갈수록 운이 풀립니다. 닭 닭띠. 현실적인 판단력이 돋보입니다. 금전 관리, 일정 정리, 인간관계 조율에 좋은 흐름. 불필요한 확장은 피할 것. 개 얼굴 개띠. 성실함이 빛나는 날입니다. 사람들의 신뢰가 쌓이고 작은 부탁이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감정 표현은 부드럽게. 돼지 얼굴 돼지띠. 감정운이 부드럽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날. 연애, 가족, 직장 모두 조화로운 흐름입니다. 다만 늦은 밤 피로 누적만 주의하세요. 오늘의 전체 흐름은 기회는 차분함 속에서 열린다. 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수정구슬.